얼마 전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의 정상회담이 있었죠. 어, 트럼프가 취임한 후 첫 번째로 만난 외국 정상이 베냐민 네타냐후인데 그만큼 이스라엘이 트럼프에게 중요하다는 반증이라고 할 수 있고, 어, 이번 정상회담에서 트럼프는 가자지구의 팔레스타인 주민을 다른 지역에 재정착시켜야 한다고 말했죠. 딱 네타냐후가 원하는 말을 해준 건데, 어, 트럼프는 구체적으로 팔레스타인 주민을 요르단과 이집트 등 다른 국가로 이주시켜야 한다고 했어요. 어, 그리고 가자지구에 미군을 보낼 것이냐는 질문에는 필요하다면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고, 또 가자지구를 개발하면 중동의 리비에라가 될 수 있다, 이런 말도 했죠. 어, 가자를 리비에라 같은 관광지로 만든다는 구상은 어, 이미 일 년 전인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트럼프의 사위 제러드 쿠시너가 발표했던 구상이에요. 어, 쿠시너는 지난해 이월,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모교인 하버드 대학에서 진행된 대담 행사에서 가자 지구에는 마이애미 같은 훌륭한 해변이 있다며 가자 주민들이 네게브 사막이나 이집트로 이주한다면 가자 지구는 관광 중심지가 될 수 있다고 말했어요. 어, 그러니까 트럼프가 얘기한 건 쿠슈너가 말했던 걸 반복하는 것이다. 어, 이렇고 네타냐후는 트럼프의 가자 구상에 대해 신선한 아이디어라며 우리가 하겠다고 말했죠. 어, 네타냐후는 구 일 방송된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트럼프의 가자 구상에 대해 올바른 접근 방식을 보여주었다며 어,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나온 신선한 아이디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를 추진해야 한다며 진짜 문제는 이주할 가자 주민을 받아들일 국가를 찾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모두가 가자를 세계 최대의 야외 감옥이라고 말하는데 그렇다면 그들을 내보내고 떠나게 하라. 이것은 강제 퇴거도 인종 청소도 아니다. 공상적 박애주의자들이 야외 감옥이라고 하는 곳에서 사람들을 내보내는 것이다. 왜 그들을 감옥에 가두려 하는가? 라고 말했어요. 어. 어, 네타냐후의 인터뷰 직후에 이스라엘의 대통령인 이츠하크 헤르조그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압델 파타 엘시시 이집트 대통령과 압둘라 이 세 요르단 국왕을 만날 예정이라고 밝혔어요. 어, 그는 어, 그리고 아랍 지도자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계획 관련 논의해야 할 중요한 파트너이며 우리는 아랍 지도자들의 감정을 존중하고 미래를 위해 지속 가능한 계획을 어떻게 수립해야 할지 논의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어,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면서 가자지구 관련한 일들이 빠르게 진행되는 모양새인데, 어, 그럴 거라고 뭐 예상했고, 어, 이스라엘에 관한 일은 미국의 바지 사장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어.
어, 이번 트럼프와 네타냐후의 만남에서 트럼프가 네타냐후가 편하게 앉, 앉도록 뒤에서 의자를 밀어주는 장면이 찍혀서 화제가 됐죠. 어. 어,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 오컬트적 서열에서는 네타냐후가 트럼프보다 위일 가능성이 높아요. 어, 이 사진은 조 바이든 전 미국 대통령이 전 이스라엘 대통령인 루벤 리블린과 리블린의 비서실장인 하레디 여성 리브가 라비츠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는 사진인데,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루벤 리블린이 백악관을 방문했을 때 찍힌 사진이고, 어, 바이든은 리블린과 리블린의 비서실장인 리브카 라비츠 앞에서 무릎을 꿇은 이유를 리브카 라비츠가 열두 명의 자녀를 두고 있어서 존경심을 표하기 위해서였다라고 했는데, 어, 다소 독특하죠. 바이든이 뭐 자녀를 열두 명 낳은 미국 여성 앞에서 항상 무릎을 꿇은 것도 아니고, 응. 어, 바이든이 무릎을 꿇은 리브카 라비츠는 유대교 초정통파 하레디에 속한 여자인데, 어, 이 하레디 안에도 분파가 다양하게 있어요. 어, 트럼프가 묘지를 참배했던 차바드의 지도자 메나임 멘델 슈니어슨이 이끌었던 차바드 루바비치도 그중 하나고요. 어, 트럼프의 사위 쿠슈너와 트럼프의 딸 이방카도 차바드 루바비치 신앙을 갖고 있죠. 그리고 이제 메나임 멘델 슈니어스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베냐민 네타냐후와 만났을 때 모시아흐가 빨리 올 수 있도록 촉진하는 행동을 하라고 말하기도 했고요. 어, 그러니까 바이든이 이스라엘 대통령 르벤 리블린과 리블린의 비서실장인 리브카 라비츠 앞에서 무릎을 꿇은 이유는 오컬트 계층 내의 서열에서 이들이 바이든보다 더 위에 있어서일 수 있다. 어. 이렇게 보고, 로스차일드로 대표되는 카발리스트 유대인이 마크롱이나 키어 스타머 같은 프랑스, 영국의 바지 사장보다 위에 있는 것처럼, 어, 조 바이든이나 도널드 트럼프보다 이스라엘의 대통령 루벤 리블린이나, 어, 리블린의 비서실장인 리브카 라비츠, 그리고 이스라엘의 총리인 베냐민 네타냐후가 오컬트적 서열에서는 더 위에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어, 뭐 궁금하신 분들 볼 수 있도록 바이든이 무릎 꿇었던 사건을 보도한 타임즈 오브 이스라엘의 기사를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어, 한번 뭐 궁금하신 분들 가셔서 한번 보세요. 그리고 먼저 언급했던 트럼프가 네타냐후의 의자를 뒤에서 밀어주는 영상을 뒤에다 붙이려고 그러는데, 뭐 굳이 이 영상 아니더라도, 어, 지금 트럼프가 말하고 있는 가자지구 구상은 네타냐후가 원하는 것 그 자체예요. 어. 그리고 이 가자지구 구상 말고도 트럼프는 이스라엘에 일조 오천억 원 상당의 무기를 지원하기로도 했죠. 어. 이 매일경제에서 기사 제목을 잘 뽑은 것 같은데, 미국 이, 이익 최우선 트럼프가 이 나라에는 일조 오천억 원어치 무기를 깜짝 선물. 어. <laughs> 어, 트럼프는 앞으로도 네타냐후가 원하는 방향으로 중동 질서를 재편하려고 할 것이다.